받고 심지어 못 받은 애가 더 욕 들어. 나는 빌려줬는데 독촉하고 100만 원 가지고 째째하게 구는 사람. 내가 요즘 제일 많이 하는 말, 좋은 사람 챙기기도 바쁘다. 안 좋은 사람 안 만나는 것도 내 인생의 운이다. 진짜 있잖아, 인생에 그 불편한 사람도 많이 다가온다. 빌런들 진짜 많거든. 나하고 안 맞는 사람과 나는 일을 안 해, 잘. 좋은 사람 만나서 식사하기도 바빠 죽겠는데, 진짜 이거 좀 냉정해 볼 수 있는데 그거 안 해도 챙기는 사람 진짜 많다니까. 너희들도 대놓고 저하고 안 맞아요가 아니라 이 사람 나하고 안 맞다. 나만의 카테고리를 만들어야 돼. 스팸 처리 좀 해야 돼. 아무것도 안 해도 나하고 마음 맞는 애랑 그냥 커피 한 잔 해도 행복한 건데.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지. 너희들은 이제 막 일도 해야 되고 밑에 신입이고 뭐 싫어도 해야 되지. 뭐 그건 어쩔 수 없어. 그래도 마음속에, 네 마음속에는 네만의 공간이잖아. 저 쓰레기 같은 새끼. 쓰레기 공간. <laughs> 저거는 내가 상종 안 한다. 내가 은근하게 느끼. 은따 알지? 은근하게 너는 나와의 왕따다 이래갖고 네 알겠습니다. 네 하고 그냥 쟤는 뭐 정이 없냐 듣더라도 상관없어. 일만 똑바로 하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되고. 너무 아빠 같은 얘기긴 한데.